묵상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예배케 하신 은혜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모든 삶의 필요와 우리의 모든 삶의 연약함을 공급하시고 또 도우시며 인도하여 주옵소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어 주심으로 나의 잔이 넘치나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 570장 드리겠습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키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좋은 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꿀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32장 1절부터 10절의 말씀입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하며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임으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에 갑자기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엘리후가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 성경에는 자세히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엘리후는 욥과 세 친구와의 대화를 오랫동안 들어왔고 이 모든 대화를 다 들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는 엘리후는 이 욥과 세 친구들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임에 분명합니다. 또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그는 욥과 세 친구들이 그보다 나이가 많기 때문에 먼저 그들이 이야기하는 걸 조금 쭉 듣고 있었고 그리고 개입하지 않고 양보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26장부터 31장까지 욥이 쭉 그 친구들에 대한 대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긴 이야기를 욥이 마지막으로 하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에 친구들이 반박을 하지 않습니다. 본문 1절에 보니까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했습니다. 그러니까 25장까지 친구들의 질문과 논쟁은 끝났고 26장부터 31장까지 쭉 욥이 답하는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이 광경을 보고 있었던 엘리후가 분통이 터졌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엘리후의 등장과 더불어서 엘리후의 주장과 더불어서 우리는 세 가지 영적 교훈을 묵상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본문이 주는 첫 번째 영적 교훈은 분노는 진리를 분변치 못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엘리후의 등장과 더불어서 갑자기 분위기가 묘해집니다. 2절부터 5절까지 보니까 갑자기 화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등장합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엘리후가 화를 내고 있는 것일까요? 2절에 보니까 람 족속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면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했습니다. 사실 욥은 자신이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주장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도 욥이 자신의 무죄함을 항변하니까 그들이 계속 대화하는 것은 이제 멈췄지 않습니까? 그런데 난데없이 엘리후라고 하는 이 친구가 등장하면서 마치 욥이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고 주장하고 있다고 지금 생각하고 판단하고 있어요. 분노는, 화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못하도록 만들고 또 자기 생각에 사로잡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이 하지도 않은 주장을 했다고 생각하고 또 판단하고 그렇기 때문에 분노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또 3절에는 보니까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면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욥에 대해서 정죄를 했지만 문제는 그 증거를 제시하지 못했다는 것이지요. 이 말은 우리가 법원에 고소장은 날렸지만 그러나 정확하게 그 사람의 죄목을 들고 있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가 났다는 것입니다. 또 5절에 보니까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이 엘리후가 극도로 지금 분노하고 있단 말이죠. 첫 번째는 욥이 하나님보다 더 의롭다고 주장하고 있다. 두 번째는 아니 욥을 정죄하기는 했는데 그 증거를 대지 못하고 있다. 그 다음 세 번째, 아니 욥의 대답에 대해서 왜 당신들이 지금 반박하지 못하고 있느냐라고 하면서 그가 화를 내면서 등장하게 됩니다.
중요한 사실은 분노는 우리로 하여금 분별력을 잃게 만든다는 사실이죠. 잠언 19장 11절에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이 사람의 슬기요 허물을 용서하는 것이 자기의 영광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또 잠언 16장 32절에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했습니다. 분노하지 않아야 뭔가 분별력이 보이고 또 차분해야 지혜롭게 모든 문제를 해결해 나갈 텐데 이 사람은 벌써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아직은 알 수 없지만 화로 분노로 가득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잠언 15장 18절은 말씀하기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했습니다. 분을 내면 지혜를 잃고 분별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사례를 옳게 판단할 수 없는 것이지요. 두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교만은 지혜를 분별치 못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엘리바스의 등장은 갑자기 분위기를 몹시 분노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몹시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엘리바스의 등장과 더불어 보여주는 새로운 분위기는 교만이라고 하는 분위기입니다. 지금까지 엘리후는 이 엘리후의 등장과 더불어서 우리가 새롭게 느낄 수 있는 분위기는 바로 교만함이라고 하는 분위기예요. 지금까지 엘리후는 욥과 세 친구와의 대화를 오랫동안 들어왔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6절과 7절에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연륜을 존중하고 경험이 지혜를 낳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연륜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쭉 들어왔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욥의 잘못된 말과 욥의 세 친구들의 이 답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기가 지금은 견딜 수가 없고 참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7절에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지금까지는 그렇게 해서 참고 견뎌왔는데 10절에 보니까 이제 내가 말하노니 내 의견을 말하리라 라고 하고 있어요. 이제 자기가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말하겠다는 것입니다.
20절에 보니까 내가 말을 하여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했습니다. 엘리후는 정의감에 차 있는 것 같아요. 자기 의에 차 있어요. 그래서 이 상황을 견디지 못하고 답답해하고 지금 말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후의 말의 내용은 아직 우리가 들어보지 못했지만 그의 전반적인 분위기는 분노와 교만함입니다. 잠언 16장 25절에 보면 어떤 길은 사람의 보기에 바르나 필경은 사망의 길이니라 했습니다. 인간은 다분히 주관적이죠. 그래서 자기 중심의 생각을 하고 자기 중심의 판단을 합니다. 정말 성령께서 깨닫지 못하게 하신다면 우리는 나에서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주장과 내 의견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엘리후가 마치 그렇게 보여요. 엘리후가 자기 생각에 가득해서 이렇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청종하지 못하고 그리고 결국은 지혜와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잠언 16장 16절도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교만하면 지혜와 멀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교만하면 진리와 멀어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겸손하게 하나님의 음성을 청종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일에 힘써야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이 본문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영적 교훈은 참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는 것입니다. 8절에 보니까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했습니다. 엘리후가 한 말 중에 정말 옳은 말입니다. 사람의 경험은 사람을 지혜롭게 하고 그리고 어떤 문제를 봐도 이 연륜과 경륜이라고 하는 것은 그 풍부한 지혜 속에서 분별하고 판단하기 때문에 당연히 실수가 적고 또 지혜로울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엘리후도 그것을 인정하고 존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의 상황을 보니 도저히 견딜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연륜은 지혜에 도움이 되지만 그렇다고 연륜이 곧 지혜로운 것을 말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지요. 나이 든 사람들 가운데도 어리석은 사람들이 얼마든지 많아요. 또 자기 고집에 오히려 붙들려 사는 사람들이 많음을 보게 됩니다. 참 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말씀하실 때 우리가 참 지혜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엘리후가 지혜로운 사람이냐? 그건 다른 문제이죠. 하나님이 지혜의 근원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는 어떤 지혜입니까? 사람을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죠. 하나님을 깨닫고 죄를 깨닫고 하나님과 인간의 위치와 본분을 깨닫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지혜이고 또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도록 만드는 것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어리석은 엘리후는 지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라고 말하는 것은 옳았지만 그러나 그가 과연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를 받았는지는 의문이지요. 우리는 항상 내 지혜로 살려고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내 경험으로 살려고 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분별력과 지혜로 살 때 우리는 올바른 또 구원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 은혜 받게 하시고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지혜 앞에 겸손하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또 하나님의 지혜를 증거하는 삶을 살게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극진한 사랑과 성령의 인도보호 교통 충만케 하심이 하나님의 지혜 앞에 겸손하고 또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지혜를 증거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